네, 안녕하세요. 아주 아침이 선선하고 좋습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여긴 수영장 됐네요. 야, 며칠째 똑같은 일생을 반복하다 보니까 감흥이 없는데 이제 감 떨어졌어. <laughs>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장으로 출근을 합니다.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마무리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마무리가 안 되더라도 <laughs> 그만큼 그 다음에 큰 탈 없이 잘 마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의 현장 다 왔죠? 뭐 가까워가지고 <laughs> 몇 마디 떠들면 도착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아, 좋아졌어, 좋아졌어. 응? 물 배달이 오는구나, 이렇게. Good morning. Hello everyone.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마지막 날이고 아침이기 때문에 어제랑 별반 차이는 없죠? 오늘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오늘 하루 그냥 무사히, 그 뭐지, 무사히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냥 무사히, 어? 무사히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뛰었네? 1, 2, 3, 4, 땅땅. 오케이라. Guwapo, guwapa. Like you?
Like Alex.
Like Alex. Alex is very 빵이시에요. 어? 어디 보자. 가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Cement. Already예요? 자, 시멘트 배달 왔죠? 아침에 일찍 글리벨한테 7시 40분에 사다 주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8시에 나왔더라고, 정시간에. <laughs> 자, 어차차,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 good morning. 오, 엄청 빵이시에요. Very 빵에. <laughs> 캐롤, good morning. <laughs> 자, 하나, 두 개는 예쁜데, 세 개, 네 개, 아, 빵에. 아, like 캐롤. <laughs> 야, 아, 캐롤 잘생겼지 뭐. 응? 캐롤이 살이 붙으니까 더 잘생겨졌네. 야, 여튼 <laughs> 이건 좀 못생겼습니다. <laughs> 요거 두 개. 아, 잠깐만, 저쪽은 더 못생겼어? 반대쪽은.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자, 뭐 여기 또 안 맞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미치겠다. 너무 못생겼잖아. 이거 이게 뭐냐고. 아, 자, 잠깐만, 이거 수술을 좀 해야 되겠는데? 어? 이거 어제 망치로 안 때린 거야. 여긴 또 이게 하이나꼬다, 하이나꼬. <laughs> 자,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집도인 알렉스, 집도인, <laughs> 집도인을 알렉스로 해가지고 수술을 좀 해야 되겠네. 아, 날씨가 진짜 오늘 조금 뭐 이렇게 선선합니다. 구름이 많고 어제도 비 오고, 요새 뭔데 이렇게 비가 자꾸 오지? 지금 건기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선선해서 일하긴 좋죠 뭐. 저것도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 해 금방 올 것 같아요. 저쪽은 파래.
자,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매일 똑같은 것 같긴 한데, 아, 제 눈에만 똑같을 수도 있죠. 저는 매일매일, 매일매일이 아니고 시간 시간으로 계속 있으니까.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조금 틀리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자, 잠시 후에 중간중간에 계속 보여드릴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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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Pangit? Okay ra. Okay ra? 아, 오케이예요. 자, 오케이라고 했는데 뜯으면 빵이시지 뭐. 저 정도면. <laughs> 아유, 괜찮아, 괜찮아. 어? 저 정도면 괜찮아. 이제 빨리 수술해주면 돼. <laughs> 빨리 수술해라 그래 돼, 이렇게. <laughs> 파운데이션을 좀 칠해야 되겠다. Butang! 파운데이션 봐, 파운데이션. 응? 어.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진짜. 그리고 현장에 이렇게 저처럼 아니면은 이 친구들처럼 아마 지금은 슬리퍼가 100%일걸요? <laughs> 제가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슬리퍼를 신고 와도 안 되지만 이런 거 있을 때는 꼭 진짜 이렇게 못 튀어나온 거 있을 때는 꼭 덮어놔야 돼요. 응? 이 친구들 잘 밟는다고. 그 뭐죠? 그 못에 찔려가지고 하여간 그 뭐야, 파상풍 상당히 위험한 거더라고. 제가 파상풍에 대해서 웃긴 얘기 한번 떠들고 갈까요? 잠깐만요. 요거 뜯는 거 보고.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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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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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잠깐만, 끊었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래 걸려. 아, 그래도 잘한다. 차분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부셔. 저 힘주면은 지금 공구리가 아직 안 굳었어요. 힘주면은 공구리가 깨져가지고 살살 해야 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Slowly 봐, slowly. 오오 오, 야, knee kick인데 <laughs> knee kick 수준이에요. 저거 봐, 저거 봐. 세게 하면은 조금씩 깨져. 저, 우짜, 우짜. 어, 오케이. 아휴, 깨졌어. <laughs> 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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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더는 못 보겠다. 못 보겠어요. <laughs> 망가질까봐. 자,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 뭐라 그래야지, 그거를? 아, 못 밟은 얘기. 그래, 맞아. 그 얘기 해드린다 그러다가 제가 어렸을 때 소실적에, 그때 몇 살이었지? 몇 살이었죠, 제가 그때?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이제 그 이 막노동을 뛰러 갔습니다. 나이를 속여가지고 20살이라고. 아니 근데 뭐 그냥 막 속아주는 거지 아저씨들이. 그래서 큰데 어디 큰 통신회사 건물 엄청 큰 거 그걸 지르는 그 현장에 갔는데 막 일이 분주하죠. 진짜 팀이지 팀. 그때 몇 년 전이야. 한 30, 잠깐만, 얼추 한 28년 전? <laughs> 와 진짜 오래됐다. 그럼 내 나이는 몇이야? 그래가지고 그때 갔는데 가가지고 막 하는데 정말 분주합니다. 팀별로 저저저저저저 막 나가는 거야. 그러다가 진짜 아저씨들이 얼마나 짓궂냐면은 그 못을 잘 밟습니다. 그때 그냥 다 운동화 신고 했는데 제가 못을 밟았어요. 뭐 딴 사람들도 밟고 제 친구도 밟고, 근데 아저씨들이 못만 밟잖아. 그럼 엄청 놀리는 거예요. 야 이거 파상풍 걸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잘라야 돼? 뭐 이런. 야 겁을 엄청 줍니다. 그러다가 애들 이제 제 친구들도 밟고 그러던 중에 제가 오른발에 못을 밟은 거야. 그래서 우와! 못이 쑥 들어오잖아 뒤꿈치에. 너무 아파가지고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나 아파가지고 잠깐 이거 좀 확인하고 했는데, 야 너 못 밟았어? 예, 못 밟았어요. 그러니까 야 조심해야지. 못 밟았으면은 그 지금 뭐 병원 뭐 그때 뭐 병원 가는 뭐 이런 얘기 없어. 병원은 못 가고 하니까 자 그 못 밟은 데 있지 거기를 망치로 때리라는 거야. 그냥 빨리 양말 벗고. 왜 망치로 왜 때려요? 그러니까 빨리 그 망치로 때려야지. 그 망치가 이제 자석 역할 해가지고 자기장 그런 역할 해서 그 철가루 빼낸다고. 이게 일리가 있는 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여서 그래야 돼요? 근데 생각해봐. 못 밟아가지고 아파 죽겠는데 거길 망치로 때려? 미치는 거지. 그래서 안 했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동네 아저씨가 저 못 베꼈을 때 그렇게 한 적이 있더라고. 근데 그땐 까먹고 너무 아프니까 알았어, 알았어. 제가 알아서 할게 하고 안 한 거예요. 그때 이제. 그리고 나서 일이 끝났어. 끝나고 오후 다 끝나고 이제 저녁을 먹고 아저씨들 술 먹는데 그 옆에 꼽사리 껴가지고 이제 술 한잔 빨고 있는데, 아 잠깐만, 내가 지금 고1인가 고2 때인데 거기 가서 소주를 빨고 있단 말이야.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네. 어? 하여간 저 그랬으니까 그 옆에 꼽사리 껴가지고 소주 빨고 있는데 아저씨가 그러는 거야. 야 너 못 밟힌데 아까 그거 때렸어? 그러니까 예, 예, 그랬지. 야 그거 꼭 때려야 돼. 왜 안 때리면 그 파상풍 걸려가지고 처음에 어떻게 공부 나중에 어떻게 계속 진행되면 그냥 잘라야 돼. 그때 옆에 있는 아저씨들이 야 잘라내, 내 친구 잘랐어. 누구 잘랐어? 다리 잘랐다고 막 발목 잘랐어, 어디 잘랐어. 농담으로 막 하는데 이제 사실은 지금 보니까 그게 농담은 아닌데 그때 그 아저씨 농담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술을 먹다가, 근데 또 술은 먹으라 그러더라고. <laughs> 술을 옆에서 <clears throat> 술을 막 먹다가 너무 무서워서 숙소로 막 들어가서, 바로 옆이니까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망치를 막 찾는데 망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뭘로 해야지 뭘로 해야지 하다 보니까 부탄 가스통이 있는 거야. 지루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부탄 가스통을 찾아가지고 진짜 뻥이 아니고 양말 벗고 막 때렸어. 진짜 사정없이. 와 이게 발을 너무 아프잖아. 발을 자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막 사정없이 막 때렸어. 때리고 나서 또 빨리 급하지 않습니까? 뭐가 급해? 때리는 게 급한 게 아니고 <laughs> 저기 술 먹는데 또 가야 되니까. 그래서 막 가가지고 또 꼽사리 껴서 실컷 먹고 잤죠. 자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또 현장 가가지고 이제 현장 바로 옆에 일을 하는데 희한해. 왜 양쪽 발이 다 아픈 거야. 오른쪽도 아프고 왼쪽도 아프고. 이상하지 이상하지 했는데 이 걸음걸이가 이상하니까 야, 너 어제 때린 거 맞아? 이래. 에, 어제 망치로 다 때렸어. 그래? 그럼 됐어. 이랬는데 너무 양쪽 다리가 다 아파서 생각해보니까 눈치 까셨겠지만 눈치 빠르신 분들, 아니 내가 밟기는 오른발로 밟고 경황이 없어가지고 술 먹다가 거기서 이제 막 들어 왼발을 막 때린 거야. <laughs> 참, 야, 급하긴 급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왼발 때리니까 너무 막 세게 때려놓으니까 왼발 뒤꿈치도 아파, 오른발은 못 밟아서 아파. 그러니까 양쪽 발을 이러고 <laughs> 이러고. 아, 자, 그 파상풍 못 밟은 얘기 뭐 못 얘기하다가 파상풍 제가 어렸을 때 못 밟은 얘기하다가 또 덤앤더머 끼가 와가지고 멍청이로 양쪽을 너더런 때린. 자, 어떻게 뭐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저의 소소한 소실적의 일상이었습니다. 에피소드. 자, 또 좀 이따가 현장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떠드는 사이에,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못 밟은 것들, 못 나온 것들. 자, 떠드는 사이에 뛰었는데, 이거 봐. 내가 아까 안 보고 싶더라고. 막 세게 힘줘서 뛰니까 깨졌어. 이쪽 깨졌어. 저쪽도 깨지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응? 자, 이제 두 개, 하나 남았네? 하나 이거 다 뛰면은 저렇게 이제 연장해서 저쪽, 저쪽, 저쪽 해서 공구리 쳐서 부으면 오늘 끝납니다. 그 다음에 미장 쩍쩍쩍쩍 치고 나오면 되는데, 잠깐만, 미장 이렇게 늦는 거야? 잠깐만, 체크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침부터 화를 <laughs> 내면 안 되는데, 이게 아침에 화내서 시작하면은 그냥 하루 온종일 화가 나. 야, 제가 옆에서 지금 떠들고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그 모래 채 치는 친구인데 그냥 앉아서 놀고 있네? 와, 신기하다. 이 친구 뭔 깡이지? <laughs> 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그러니까 여기서 모래 채는 다 쳤는데 둘이서 지금 이거 이 세면을 안 비비고 있으니까 저긴 기술자들 아니에요. 기술자들이 와가지고 비벼서 가져가겠냐고. 응? 자기네 자존심도 있고 한데 자부존심, 자부심. 참 미치겠다. 네? 진짜 절실합니다. 현장에서 <laughs> 있어도 이랬는데 없었을 때는 솔직히 어디 갔어? 크리스찬하고 알렉스가 얘기하더라고. 너무 일을 안 해가지고 시켜도 안 한다고. 이놈의 새끼들. 아이고, 요놈 요놈 요놈. 응? 못 쓰겠네 진짜. 제가 제 스타일 이제 아시죠? 웬만하면은 필리핀에 대해서 나쁜 얘기는 안 합니다. 나쁜 일이 있으면 나쁜 얘기 하는데 뭐 굳이 들쳐가지고 찾아가지고 안 하는 편인데, 그 다음에 또 그 정도에 맞춰서 그냥 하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의 일당이 한 10,000원 정도 됩니다. 하루 일당이.
뭐 어떤 분은 그럴 수도 있어. 10,000원 받고 일을 하는데 뭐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겠냐 이런 분도 있겠지만 10,000원에 준하는 일을 해야 돼. 10,000원을 받고 일을 해야지. 움직여야지. 그냥 앉아있고 놀면은 제가 이 친구를 쓸 이유가 없죠. 그래서 좋은 얘기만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안 좋은 친구들, 정말 안 좋은 친구들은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또 이 뭐 혹여나 오실 분들이나 여기 계신 분들 참고가 되실 수 있죠. 진짜 이유 없이 싫어하면 안 되지만 또 이유 없이 좋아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자, 아침부터 화가 날랑말랑하지만 화를 내면 안 되겠죠? <laughs> 오케이. Pwede. After 1 hour finish. Pwede 1 hour after. Alex, now how many percent?
10% pa.
Only 10%. <laughs> 아, 알렉스가 뻥이 안 나오는데. 자, 즐겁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들은 감시 대상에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저 어려운 일도 아닌데 쉬고 놀고 있어. 어? 자, 집중 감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차, Nice. Nice예요. 아이고, 진짜. 이게 진짜 돈, 시간 낭비 아닙니까? 저 친구들이 인력이 저렇게 놀고 있으니, 어? 시멘이 없어가지고 비빈 게. 응? 저 모래가 없으니까 저기서 시멘을 못 비비죠. 못 비비니까 못 갖다 줘. 저쪽으로. 응? 미장 기술자들한테. 안타깝다. 잘해주고 싶어도 잘해줄 수 없게 만드는 이 현실이. 응? 저 벌써 의자를 갖다 놓은 게 뒤에 의자 있죠? 저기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야 되는데 의자 갖다 놓은 건 앉아서 놀겠다 이거지. 응? 제가 평상시에는 온화하고 온순하고 친절하고 그냥 재밌고 재밌는 조커에 가깝지만 뭐 그 다음에 그럴 수 있어 다 이해하고 그 또 한번 마음 먹으면은 아주 안 좋은 친구들한테는 절대 뭐 아주 안 좋게 해주진 않지만 절대 절대 좋게 해주질 않습니다. 절대 좋은 걸 해주지 않고 뭐를 하나 공짜로 주지도 않아 절대. 주면 바보지 그렇게 해주면. 제가 오늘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마지막 영상을 찍고 한 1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이제 break time도 지나가고, 아니 나 꽂혔어. 큰일 났어. 꽂히면 안 되는데. 아까 그 친구가 과연 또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본연의 모습으로 일을 안 하고 있는지. 며칠 전에 이제 며칠 전에도 일을 계속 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뭐라고 하고 화가 좀 난 적이 있죠. 뭐 내가 막 화를 확 내거나 이러는 건 아닌데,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화가 났죠. 그래서 과연 지금 뭐 차들이 많이 다니네. 과연 어떨지, 자, 어떨지 궁금합니다. 진짜 지금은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솔직히 초창기에 이런 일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보낸 친구들이 꽤 많아. 좀 그 친구들한테 미안하긴 한데 이 주체를 못하죠. 아니 눈앞에서 그런 행동을 하고 조금 있다가 또 농땡이 까고 또 농땡이 까. 그러니까 막 욱해가지고 야 집에 가 너 씨. 어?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럴 순 없어요. 어? 그래도 한번 보자 어디. 자, 이 친구가 어머 잠깐만, 일단 여기에 있었는데 아까 없어졌어요. 그 두 친구가 이쪽에 있나? 일단 이쪽에도 없어요. 아, 이거 응? 불길한 징조인데, 불길한 예감은 꼭 틀리지가 않는데. 알렉스, how many percent? 15%, 20%. 자, 이 아저씨가 뭘 inform을 줬어. 자, 이 친구들은 일을 안 하네. 쟨 그냥 저기서 놀고 있고, 얘도 일을 안 하고 있고. 하나 또 어디 갔어? 그 키 큰 애. 한국말 잘하고 하는 애. 어? 자, 어? 저기로 나왔지? 아이고, 이러니, 응? 이러니 그냥 오늘로 끝이지, 이 친구들은. 어? 알렉스. 아휴, 아꼬가 까뽀이다, 까뽀이. 어? 까뽀이야. Not working해? 방에? Not working? Helper. 자, 야, 이거 제가 자꾸 꽂히면 안 되는데, 요놈들 아주, 어? 네 명이 그래도 욕은 하면 안 되죠. 욕이 막 나올랑말랑 해네. 금방 저놈도 아닌 척 하고 뭘, <laughs> 야, 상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못 놀게 지켜보고, 어차피 이 친구들은 오늘까지만 하는 거니까 내가 괜히 저 또 화내고 성질 내면은 아까워. 제 시간하고 제 기분이 다운되는 게 아까워. 그러니까 그냥 지켜보고 지켜보고 지켜보는 걸로 처리하는 걸로. 아, 말도 잘 안 나올라 그랬네 진짜.